배가 고픕니다.
12년 동안의 선수 생활 중 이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선수촌 식당에 가도 먹을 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탄소 발자국 줄이기를 핵심 가치로 삼은 이번 2024 프랑스 파리 올림픽은 선수들에게 진정한 생지옥이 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저탄소 친환경 대회를 지향하는 이번 올림픽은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휴식에 필요한 환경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선수촌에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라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컨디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선수들은 딱딱한 골판지 침대에서 밤새 잠을 설치고 있다고 합니다. 숙소는 거실 하나에 방이 4개가 있고 2인 1실로 방을 쓰지만 캐리어를 펼칠 공간조차 부족할 정도로 좁습니다. 특히 올림픽에는 체격이 큰 선수들도 많은데 몸을 움직이기조차 불편하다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웨이트장은 전 세계 모든 선수들이 사용하기에는 믿기 힘들 정도로 부족합니다. 현재 파리는 낮 기온이 30도를 넘고 밤에는 20도까지 떨어지는 등 일교차가 크지만 숙소에는 에어컨마저 없어 선수들의 컨디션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동할 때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탄소 방침에 따라 선수들은 각 국가별, 팀별로 분배된 전체 버스를 타는 것이 아니라 시간마다 오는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버스에도 탄소를 줄이기 위한 명목으로 에어컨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보안상의 이유로 버스의 창문을 테이프로 막아놔 창문마저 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30도가 넘는 대낮에 에어컨 없이 선수들이 가득 찬 버스로 이동하다 보니 버스 내부 온도는 40도를 넘습니다. 멀미를 하던 한 외국 선수는 버스에서 실신을 하기도 했습니다. 쓰러지지 않은 선수들도 하루 종일 훈련을 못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더위뿐만이 아닙니다. 선수촌과 경기장까지의 거리는 약 11에서 13km 정도로 택시를 타면 20분 정도 걸리지만 셔틀버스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아 배차 시간표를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이동하는 데만 1시간 반이 넘게 걸릴 때도 있습니다. 버스 기사가 길을 잘 모르고 엉뚱한 곳으로 들어가 빙빙 돌거나 좁은 골목에서 차량이 파손되기도 합니다. 1분 1초가 소중한 선수들에게 왕복 3시간을 길에서 낭비하게 하고 사우나 같은 버스 안에서 지쳐 훈련장에 도착하게 되니 선수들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겠죠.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런 열악한 환경으로 대회를 준비하고 있으니 불만이 터져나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식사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파리를 찾은 많은 선수들은 미식의 나라 프랑스라는 이미지에 기대를 걸고 왔고 음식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구내식당으로 달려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연어 스테이크였습니다. 첫 메뉴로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가 좋겠다며 선수들은 연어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연어 대신 당근 구이가 등장하자 선수들은 실망하며 옆에 있던 소고기 큐브 스테이크 쪽으로 발걸음을 돌리는데 정작 자세히 보니 이 또한 소고기가 아닌 가지 구이였습니다. 구내식당은 탄소 줄이기를 위해 대부분 채식 위주의 식단을 제공하고 있어 선수들은 먹을 게 없다고 아우성입니다. 만두나 볶음 국수 같은 고기 메뉴는 극소량 제공되기에 선수들이 고기 메뉴에 몰려 금세 소진됩니다. 프렌치 프라이를 가장 좋아하는 서양 선수들은 선수촌에서조차 이를 찾을 수 없고 튀김이 저탄소 정책에 맞지 않기 때문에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에 선수들은
채식 중심의 메뉴로 인해 선수들은 먹을 게 턱없이 부족하고 양도 적어 배가 고픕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하려다 보니 선수들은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훈련과 컨디션 조절에 집중해야 할 시간에 밥 걱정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
는 선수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내식당에서의 점심 한 끼는 이유로 우리 돈으로 약 3만 원으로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절대 납득할 수 없는 음식 수준이라며 선수들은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음식을 사 먹으려 해도 교통이 불편하고 치안이 좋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조직위원회가 예산 절감을 위해 의도적으로 이런 상황을 만든 것 같다는 인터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최악의 운영에도 많은 나라들의 부러움을 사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바로 대한민국 선수단입니다. 파리 외곽에 위치한 팀 코리아 파리 플랫폼 캠프 식당은 한국 국가대표 선수촌의 조리실을 재현한 곳으로 15명의 조리 전문가가 제육볶음, 콩자반, 달걀말이 등 다양한 한식과 제철 과일을 제공합니다. 선수들은 원하는 식단을 요청할 수 있으며 도시락 배달도 가능해서 매 끼니마다 고기 반찬과 밥이 도시락으로 제공됩니다. 한국에서 공수한 재료와 현지 신선 채소가 포함된 도시락은 다른 나라 선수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식은 영양적으로도 맛으로도 훌륭하다.
관리를 잘해주는 한국이 부럽다. 귀화하고 싶다.
평창올림픽 때도 많이 놀랐는데 참 대단하다.
한편 각국에서는 선수들의 건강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프랑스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스테판 웨슬링 교수는 올림픽 개최 자체가 탄소 배출 측면에서 모순적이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선수들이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에 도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상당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조직위원회가 선수들의 안전한 경기를 위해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